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는 0.17% 상승 마감했고, 그리고 코스닥은 0.66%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고, 또 코스닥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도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볼 때는 상승한 종목들이 하락한 종목들보다 조금 더 많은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도 시장 주변의 뉴스들은 그렇게 좋지 않았죠. 일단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오미크론이 최근에 확산이 되고, 또 기존의 델타 변이만으로도 확진자 수가 크게 늘어나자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강화를 했죠. 그 연말 분위기가 엉망이 되어버렸습니다. 경기가 좋지 않다 이 말입니다. 투자 심리가 또 좋지 않다 이 말이죠. 또 그리고 또 중국에서도 좋지 않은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지난번에 헝다 파산 그 우려가 굉장히 좀 시장에 영향을 미쳤죠. 그런데 이번에는 또 부동산 기업인 양광백, 션샤인백이라고 합니다. 이 회사가 채무 불이행 그 디폴트를 선언했다고 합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전체 그 GDP에서 부동산이 한 30% 정도 차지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리고 이게 너무 비중이 크니까 이 비중을 점점 정부에서는 줄여가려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 줄여갈 때 일시에 터지면 안 되고 좀 순차적으로 정부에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또 사회에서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쭉쭉 부도가 나야 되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연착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연착륙은 안 되고 경착륙이 안 되겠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은 우리나라하고 거래되는 무역의 규모가 상당히 큰 나라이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중국이 휘청거리면 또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당장 어떻게 된다는 생각을 버리고 그냥 천천히 천천히 가는 게 좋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듯이 매수는 천천히 가고, 그리고 매도는 조금 빠르게 해가지고 또 자신의 상황에 맞게 무리하지 말고 물량을 모아간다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코스피에서 세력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기 때문에 괜찮은 종목들, 관심 가져야 되는 종목들이 좀 있긴 합니다. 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전기전자 업종 쪽으로 세력들이 많이 매수했습니다. 전기전자 업종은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얼마 전에 기술적 반등 신호가 나와서 반등하고 있는 중이죠. 또 그리고 세력들이 예상을 할 때는 내년 상반기 정도 되면 반도체 수급 문제도 좀 해결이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경기가 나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세력들이 계속 매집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세력들은 경기 상승에 베팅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당장 그건 미래의 일이고 지금 당장 우리 앞에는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강화가 되었고, 또 중국 디폴트 위기가 다가오고 있고, 또 우리나라 금리 인상, 미국 금리 인상 이런 문제들이 막 복합적으로 달려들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하는 그런 관점으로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세력들이 공통적으로 매수한 종목들은 한 13개 종목 정도 됩니다. 몇 개 안 되니까 버뜩 보고 정리하도록 합시다. 일단 ISC라는 종목, 자, 이 종목은 기존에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은 몰라도 지금 신규로 접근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냥 이런 종목도 오늘 세력들이 매수해서 단 며칠 시장 수급이 좋다 그래도 지금 우리가 달려들 만한 그런 시점은 아닙니다. 우리가 항상 투자를 진행할 때는 어떤 기술적으로 반등이 강력하게 예상되는 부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세력들이 관심이 없을 때 이럴 때 접근해야지, 어느 정도 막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때 접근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아예 순발력이 없다 그러면은 그런 종목들은 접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종목도 현재 좀 어중간하죠. 지금 어중간합니다. 자, 크게 오르지도 않고 크게 그렇다고 해서 떨어지지도 않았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어중간한 그런 상태입니다. 자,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지금 좀 그렇죠. 대한항공은 물론 앞으로 괜찮겠죠. 앞으로 괜찮겠지만은 지금 이 시점에는 그렇습니다. 대한항공이 이럴 때 망한다 그럴 때 이럴 때가 좋을 때고, 지금은 참 어중간한 상태입니다. 이 기업이 앞으로 안 간다는 게 아니라 투자 시점을 볼 때 지금은 좀 어중간하다 그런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동원 FB, 자, FMB 이 종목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죠. 그렇게 많이 오르지도 않았죠. 그리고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이 예전에 사람들이 굉장히 공포스러워하던 그 부근이거든요. 지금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 세력들이 계속 매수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반등 신호도 이때 나섰고, 요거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 긍정적으로 들고 있으면 되죠. 지금 이 시점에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겠죠. 그냥 들고 계신 분들은 좋게 보고 들고 가도 되겠습니다. 자, 서울가스는 어중간하죠. 서울가스는 이럴 때 가는 겁니다. 이럴 때. 물론 회사가 좋다 보니까 외국인들 들어와도 잘 안 나갑니다. 이런 것들은 배당주로도 상당히 괜찮죠. 그러니까 잘 망하지 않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필수적으로 살아가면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물건들 파는 기업들이 있어요. 그런 기업들은 유심히 관찰하다가 시장에 굉장히 좋지 않은 일, 즉 체계적 위험이 닥쳐서 그 기업의 주가가 동시에 그냥 떨어졌을 때 그때 사서 그냥 놔둬 버리는 게 좋습니다. 이 종목도 그런 종목이다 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굳이 지금 들어갈 필요는 없죠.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앞으로 얼마든지 더 갈 수 있겠지만은 그냥 통계 따라가는 게 낫습니다. 지금 현재 들어가기는 좀 그래요. 어중간합니다.
자, 이 종목도 막 그렇고, 자화전자 또 이 종목도 보면 지금 어중간하죠. 아예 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아예 또 비싼 것도 아니고 어중간합니다. 어중간합니다. 또 이 KC도 어중간하죠. 어중간합니다. 코리아 서키트도 우와, 이거 지금 못 들어가겠죠. 들어가면 안 됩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 종목도 어중간하고, 하나마이크론도 어중간하고, 그리고 한미 반도체도 어중간합니다. 볼만한 게 별로 없어요. 굳이 하나 있다면은 요거는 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고, 삼성전자는 들고 있을 필요가 있겠고, 나머지는 뭐 다 그저 그렇다. 종목은 많은데 별로 볼 게 없네요. 자, 게임빌 같은 경우는 변곡점 지표를 볼 때 지난주 금요일날 이런 신호가 났었죠. 오늘 또 이런 신호가 또 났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종목을 굳이 지금 현 시점에 들어갈 이유는 전혀 없죠. 진양홀딩스도 지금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래쪽에 있는 종목들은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죠. 최근 시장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우리가 시장을 바라볼 때 여러 불확실성이 많기 때문에 매수는 천천히 진행해도 됩니다. 언제든지 살만한 시간들이 있어요. 또 그리고 월급 받아서 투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는 한꺼번에 목돈을 투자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기회죠. 이번 달 생기고 다음 달 돈 생기고 그 다음 달 돈 생기면 그냥 천천히 살 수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천천히 가도 돼요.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는 시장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갑자기 급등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빨리 팔아서 현금으로 챙겨놔는 게 좋아요. 일단 현금을 딱 들고 있으면 그때부터는 좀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상황에 맞게 너무 무리하지 말고 지금은 물량을 모아간다는 관점으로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앞으로 뭐 시장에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놓여 많고 또 이제 중국 사태까지 막 다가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전히 미국하고 중국하고 힘겨루기는 패권 전쟁은 진행 중이죠. 또 금리 인상도 뭐 조만간 예고되어 있는 거고, 오미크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분석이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정확한 실체를 파악했다라고 보기는 참 어렵고, 참 여러 가지 공급망 이슈가 뭐 완전하게 해결된 게 아니잖아요. 수요가 좀 줄어들다 보니까 잠시 잦아들 뿐이지 아직까지 완벽하게 해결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모든 것이 좀 불확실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시점에 세력들이 핑계 잡아서 공매도 때리려고 그러면은 언제든지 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당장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이라고 뭐 확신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이럴 때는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그냥 계속 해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연말 되면은 오미크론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밖으로 뭐 사람들 모이기도 좀 어렵잖아요. 그냥 집에 조용히 있으면서 그냥 건강 챙기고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 그냥 보내는 거죠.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내일 시황을 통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